안녕하십니까 고라니 여러분들, 디어입니다. 드디어 결전의 날이 밝았습니다. 저는 여기 지금 광화문역 이 번 출구로 도착해서 물품 보관소로 이동하고 있는데 비가 아직 내리고 있어서 역 안에서 환복을 할지 살짝 고민하고 있습니다. 환복할 곳이 보이면은 뭐 거기서 하면 되겠는데 비 오는 땅에서 환복하기가 쉽지 않죠. 이미 굉장히 많은 분들이 와 계십니다. 지금 여섯 시 반 전입니다. 대회 출발 한 시간 반도 더 남았는데 이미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고 계시고, 아, 근데 여기가 이제 훨씬 더 꽉꽉 많이 채워질 거거든요. 우선은 물품 보관소로 잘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자, 탈의실 가서 환복 완료했고요. 마지막으로 파스랑 바세린 처리 좀 하고 나서 물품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비야 그쳐라. <laughs> 쓸리는 곳 위주로 발라주시면 좋습니다. 입술이랑 콧구멍도 호흡할 때 많이 건조해지거든요. 그러니까 해두면 좋아요. 민망하지만. 저 이제 바세린도 다 바르고 짐도 다 마무리해서 에, 맡기려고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몇 시간 여섯 시 사십 분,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제 모여들고 있습니다. A그룹입니다.
네, 잘 부탁드립니다. 어, 확실히 여기가 이제 그룹별로 어, 차량이 다른데요. 명예그룹, 명예전당 그룹이랑 A그룹 있는 곳인데 고인물 냄새가 한가득입니다. <laughs> 자, 저는 여기 이제 역사박물관 앞에서 시청자분들과 스트레칭을 하기로 했는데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았네요. 아, 시간을 좀 때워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야외에 있기에는 체온 걱정이 조금 있습니다. 해서 어, 개인적으로 조금 살짝 몸을 데피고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화장실 가야겠네요.
일곱 시 삼십 분에
어, 닉네임이 어떻게 되세요? 자, 레드불 측에서 이게 레드불 제로슈가 지원해 주셔가지고 아, 여기 오시는 분들 좀 나눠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. 그리고 지금 한 시간 전이니까 뚱 아미노바이탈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미노바이탈 삼십 주년 축하합니다.
차량의 일곱 시 삼십 분.
아, 진짜 저희 완주 다 무조건 할 수 있고 위로 합시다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른쪽, 앞에, 왼쪽. 아시겠죠? 한번 해볼게요.
자, 이제 여기 A조 출발선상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. 이미 많은 분들이 와주셨고 저희 지금 출발 이십오 분 남았습니다. 긴장됩니다. 어, 잠 되게 잘 잤거든요. 제가 대회 앞에 이렇게 안 깨고 잘 잔 적이 마-, 없는데 잘 자버려가지고 이제 변명거리도 거의 없습니다. 최선을 다하는 수밖에 없겠죠?
해당 도로를 어기고 빨리 뛸 경우에는 반드시 알고 뛰어주시길 바랍니다. 부탁드립니다. 자, A그룹 천천히 자, 나오지 마시고요. 자, 맨 먼저 출발하고.
자, 출발했고요. 바람이 조금 부는 거 제외하고는 괜찮습니다. 비도 안 오고요. 근데 요거를 좀 잘 처리해야겠습니다.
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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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갑시다! 자, 오 킬로미터 통과했습니다. 화이팅! 자, 오늘 십 킬로미터 화이팅! 자, 십오 킬로미터 화이팅! 자, 이십 킬로미터 화이팅! 자, 이십오 킬로미터 화이팅! 네!
삼십 킬로미터 화이팅! 자, 삼십삼 점 오 구간인데요. 지금 쥐가 심하게 올라와서 크램픽스를 먹고만 했는데도 아, 크게 효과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서브 쓰리는 사실 지금 좀 무리일 것 같고요. 그래도 완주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든 완주. 자, 삼십오 킬로미터 화이팅! 지금 다리가 오백 미터를 연속해서 뛰는 거를 못하네요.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뭐 이제 기록이야 뭐가 중요하겠습니까? 완주가 중요하지. 피니시 라인 지나는 거 꼭 보여드리겠습니다. 막 지금 엄청 챙겨주고 계세요, 응원하시는 분들이. 아.
아, 완주했습니다. 진짜 완주만 했네요. 우선 통행에 방해 안 되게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어요.
<laughs>
이상 일 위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이 위입니다. 코로 이정국 두 시간 십삼 분 사십일 초 축하합니다. 이원 육 위 이지은 이상 여섯 선수 무대 시상대에 서주시기 바랍니다.
제가 테라 외치면 라이트 외쳐주시면서 뛰어주시면 되세요.
네.
테라.
라이팅!
조금만 더.
아!
삼 위입니다. 제천시청 최경선 두 시간 삼십 분 삼십일 초.
우와, 꽃을 줘요? 요게 마음에 드네요. 어, 감사합니다.
두 시간 오십오 분 삼십이 초 축하합니다. 대단한
감사합니다. 네. 자, 이렇게 이십오 년 동아 서울 마라톤 마무리합니다. 지금 좀 많이 춥네요. 입술이, 입술이 퍼려지고 있어. <laughs> 뛸 땐 되게 괜찮았는데 사실 이번 서브 쓰리 못한 거는 뭐 변명할 게 진짜 하나도 없습니다. 지금 뭐 춥다고 하더라도 뛸 때는 날씨 되게 괜찮았어요. 어, 지금 막 베스트 날씨다라고 말할 정도로 막 그랬었기도 했는데, 그리고 제가 출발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잠도 잘 잤고 했지만 하지만 따져보면 제가 서브 쓰리 못할 그런 요소들이 많다면 너무 많았습니다. 우선은 근본적으로 부상으로 인해서 서브 쓰리 포인트 훈련을 제대로 뭐 소화하지 못했죠. 끼케야 뭐 삼십오 킬로미터 엘에스디, 오사카 마라톤 훈련으로 본다면 그거를 뭐 굳이 훈련으로 본다면 뭐 그거 정도밖에 없고, 겨우 스피드를 어느 정도 끌어올렸지만 스피드와 또 이제 장거리 능력은 또 다르기 때문에 좀 그걸 더 통감했고요. 그리고 실제적인 지금 대회에 임할 때의 컨디션 관리가 제대로 안 됐습니다. 아, 이건 남 탓할 것 없이 그냥 제가 너무 제가 못한 거죠. 그 막 대회 전에 이런저런 행사나 컨텐츠들 찍는 것에 대해서 분배를 잘 했었어야 됐는데 너무 막 몰아서 찍고 오버하고 하다 보니까 지금 그런 것도 있고, 어 그리고 뭐, 뭐 그렇습니다. 그거 외에 진짜 변명할 것 없이 그냥 제가 아직 서브 쓰리 할 그런 역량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오늘 이렇게 또 실패한 것을 바탕으로 성장할 수 있겠죠. 저는 항상 이렇게 실패하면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. 이십삼 년 제마 때도 그랬고, 이번에 실패로 밑거름 삼아서 꼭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리기를 약속드리겠고, 기대해 주시고, 그리고 오늘 달리신 분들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정말 풀코스는 뛰어도 뛰어도 느끼지만 힘들다, 정말 내가 왜 이렇게 사서 고생을 할까 이런 생각이 문득문득 스쳐가긴 하지만, 그럼에도 제가 일부러 오늘 주로 영상을 많이 찍었는데 그 주로에서 정말 집중해서 달리시는 그런 다른 주자분들을 볼 때 너무 좀 울컥하고, 어, 감동적이었습니다. 그분들 덕에 어떻게든 피니시 라인을 밟을 수 있었고, 저도 이제 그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더더욱 더 마음을 먹었습니다. 응원하겠고, 여러분들의 러닝 인생 앞으로도 화이팅입니다.